놀러홍라 XtvN.
모르겠다. 그냥 그냥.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열여덟, 열아홉. 세는 거 이상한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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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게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자, 십 초 남았어요.
나 이거 못 멈출 것 같아. 나 이거 못 멈출 것 같아.
가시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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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습니다.
서른일곱.
잠깐만. 잠깐만.
자, 신동 씨 서른일곱 바퀴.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이거 숫자 좀 잘못 센 것 같지 않아요?
어, 이거
근데 이거 숫자 좀 잘못 센 것 같지 않아요?
어, 이거 그냥 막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예인 씨, 뭘, 뭘 어쨌다고요?
숫자를 잘못 센 것 같습니다. 동해 선배님께서.
왜요?
막 아직 이만큼 반 바퀴 돌았는데 막 세고 그랬었습니다.
허허, 말 섭섭하게 하시네. 우리 하시네.
그랬었습니다.
우리
그러셨잖아요, 그쵸?
자, 동해 씨.
게스트예요, 게스트.
게스트.
게스트예요.
신동, 동해 씨 걸어갈 때는 나보고 숫자를 못 센다고 하잖아요. 동해 씨. 나보고 숫자를 못 센다고 하잖아요. 동해 씨. 동해 씨 그리고 걸어갈 때는 말을 잘 못 이런
우리 동해가 건 사실이에요.
괜찮아요? 너무 신경 쓰지 마요.
앉아있어. 앉아있어.
저도 똑같이만 세주세요. 저도 똑같이만 세주세요.
조심해가 뭐야, 조심해가. 자, 너무 잘했어요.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계속해요, 계속. 오케이. 자, 예인 씨. 이렇게 어떤 식으로든 잘 돌면 돼요.
어, 저 맨발로 해도 될까요? 그러면?
맨발 괜찮아요.
네.
맨발로 해도 돼요. 어, 맨발. 오케이, 그렇게 다치지 말고. 알겠죠? 자, 숫자는 멤버들이
별빛이 내린다.
멤버들이
야, 진짜 우아하다. 자, 우리 예인. 자, example people. 자, example people.
네. 예인.
Example people.
자, 준비.
네.
예인.
아, 미안합니다.
오케이.
예, 아, 아, 아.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다섯, 여섯, 일곱, 열, 열하나,
나 싸대기 때리라고 거. 나 싸대기 때리라고 거.
발목 저렇게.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셋, 스물넷,
안 다치게.
아, 머리카락으로 자꾸 나 때려요.
서른, 서른. 빨리 돌아, 빨리.
자.
서른네,
아, 뜨거워.
삼십 초.
삼십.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남았어요?
됐습니다. 끝났어요. 자, 몇 바퀴죠?
마흔다섯. 마흔세. 마흔다섯.
아니, 왜냐면 돌지도 않고 있는데 미주 씨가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하나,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자, 진짜 몇 바퀴야?
진짜.
마흔다섯.
아, 다시 한 번 하자고, 다시 한 번. 아, 다시 한 번 하자고, 다시 한 번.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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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